민선 7기 마지막 해를 맞이하면서 오승록 노원구청장의 임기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그동안의 성과와 남은 목표를 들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승준 기잡니다.
먼저 오승록 노원구청장은 도봉운전면허시험장 이전을 가장 큰 성과로 꼽았습니다.
하기까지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많았는데 일단 의정부시에서 통 크게 결정을 해서 저희가 그쪽으로 면허시험장을 옮길 수 있는 그런 토대를 마련했던 게 제 임기 중에서는 가장 보람 있고 잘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더불어 서울대병원 유치를 다음 과제로 밝혔습니다.
도봉면허시험장 잘 이전하고 나면 그 공간에 이제 서울대병원을 중심으로 한 바이오 의료단지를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조만간에 서울대병원장, 서울시장, 노원구청장이 이제 만나서 이 부분에 대한 협약을 좀 체결하고,
어느덧 임기 마지막 해를 맞이한 가운데 힐링도시를 만들겠다는 생각은 변치 않았습니다. 불암산과 경춘선, 영축산 힐링타운에 이어 수락산에도 힐링 명소가 탄생할 예정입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건 경춘선 숲길을 중심으로 한 힐링타운, 특히나 이제 화랑대 철도공원에 여러 가지 주민 편의시설들을 많이 이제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노원 구민만의 명소가 아니라 지금은 서울 시민의 명소로 급부상하고 있고요.
복지 분야와 코로나19 방역 또한 집중합니다.
우리 노원의 아이휴 센터라는 그런 사업이었는데요. 이게 제가 임기 중에 한 30개 정도 이게 마련을 했는데, 돌봄의 체계, 돌봄 정책 중에서는 상당히 의미가 있고 상당히 다른 구에 또 다른 자치단체에 좀 모범이 될 만한 그런.
민선 7기 마지막 해인 오승록 노원구청장. 임기 내 강원대 역세권 개발 등 노원의 오랜 숙원 사업들이 풀리고 있는 만큼 차질 없는 진행을 강조했습니다.
아니 그래도 그것도 숙제가 지금 이제 벌려놨던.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승준입니다.